음, 여기서부터 하면 되네요 레드 오브 1200개 근데 업그레이드는 게이지가 없으니까 체력을 올리는 건 3500원 좀 많이 남았네 이건 데빌 트리거를 올린다 아, 이것도 괜찮은데 단감님 와왔습니다 어서오세요 20? 10? 이걸 하나 올릴까? 하다가 하다가 필요하면 올리죠, 이거뭐 중간에 상점 나오니까. 또 어제 이어서 손이 풀렸을지 모르겠네. 테리온 카인이 t 았습니다 테리온 카이님이 이드님이라고 하셨나? 어서 오십시오 오늘 서버가 좀 말이 아닌가봐요 아까 전에 코코 in p 자님 방송도 한번종료 a d e you change y o u 딜레이가 좀 길고 로딩이 좀 있네요. <laughs> 영상이 끊겨서 중간중간 말을 알수 없습니다. <laughs> 일단 중화질이나 화질 낮춰 보시고, 재생정지를 아마 몇번 해보셔야 될 거에요. 그게 아니라면 뭐 서버 자체가 문제인 것 같고, 저도 지금 모바일로 틀어놨는데, 어제보다 조금 뭐랄까, 로딩이 잦네.

아 서버가 시애틀 아니면 로스앤젤레스 심하네. 왜 서울로 붙잡지? 이건 왜 이번에 뒤집어서 시작하냐? 점프도 안되고, 왜 어지럽게 이렇게 가는 거야? 어, 그냥 축하 이렇게 그럴 거면 이거 뭐 하러 플레이어가 조종하기가 낫지? I finally have y 찌질해 보인다 안 멋있어 저걸 맞으면 안되나보지? 오우 오우 야갑자기야 죽는 줄 알았네 또안 죽게 다다잘 해놨겠지. 오. SBS님 왔습니다. 트위치는 새로운 스트리머한테 조금 불리한 것 같습니다. 어좀 정확한 정보는 아니지만 저도 그렇게 약간 생각하는 편입니다. 일단은 좀 대규모 시청자를 데리고 있는 스트리머들 메이저 스트리머들한테 조금 더 서버를 잘 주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미션 이 있었나? 뉴스 안에로 들어왔네 아예. 아마 아까 코코로 목장님도 그래서 튕겼을 수도 있어요. 오늘 롤 챔스 때문에 그런가? 그거 하나 때문에 그럴지는 알 텐데 보는 사람은 어쨌든 많으니까 로비. 보리가 저거 맞으면 안될것 같은데. 요새 롤 보면은 재밌던데. 저는 원래 롤을 옛날에 하다가 반둬서 보스인가 봅니다. 바바바스. 이 뉴스 이 세계의 뉴스 앵커인데 얘도 악마입니다. Hey, 롤을 안한지 한 2년 됐습니다. 근데 요새 경기하는 거 보면은 다시 해 보고 싶더라고요. 재밌어 보여요. I w 뭐 PC 게임 뭐 비디오 게임 별로 가리는 편이 아니라서 어떻게 때리지? 뭐 때리는 요령이 있을 텐데. 달치가 안네? 요령이 없나? 아이고. 데미지 안 들어가네? 이건가? 아닌데? 약점을 찾아라, 약점을. 저 왠지 빨간색 약점 같은데. 어우, 뭐야. 어우, 친구야. 어, 이거 데미지 세다, 이거. 빨간색인데. 아, 아, 알았다. 이거. 이거, 이거, 장비 바꿔서. 이거다, 이거. 맞네. 빨간색인게 무기를 맞춰서 때리면. 일종의 속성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공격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가서 때려야 되나, 이건? 너무 늦은 것 같은데? 맞네, 맞네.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거구나. 헤미지 다 들어온데? 어이구야 지금이다 지금. 피하고. 아, 저 범위. 아, 이거 죽겠는데? 너무 늦게 알았다, 패턴을. 빠져주고. 물약이 없어가지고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거 내가 싸워야 되는거가? 맞네 맞네 그니까 얘가 지금 언론 언론을 뭐라 t a 까이 세계의 언론을 담당하고 있는 악마다 보니까 예 주인공 단체를 테러리스트로 만드는거죠 history of violence. At age 8, 지금 제가 have to have to have hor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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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She was described as a sweet old lady who particularly enjoyed working with children. Between the ages of 11 and 15, he broke out of no less than 8 youth detention facilities, often mounting brutal, humiliating attacks against officers just doing their jobs. Between 16 and 17 he became involved in gangs, drug peddling, and is believed to be responsible for over a dozen homicides. And worst of all he was also a well-known i, can't see, I can't see. in the seedier districts of the city, rampantly spreading sexual disease of the unfolding kind. that the best kind Bob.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오우 뭐야 이번에 맞아도 가만히 있네 어우 뭐야 됐다 됐다 띄워 주고 안 맞은 거 같지? 아이고. 점점 빨라지네. 한번더 있겠죠? 그렇죠? 두번째 눈체력이얼마 없는데? 어털이 켈리얼범드. 이, 디이켈 Totally. Since that horrific attack, it has come to light that Dante is involved in the terrorist organization called the Order. I have a message for the Order. The whole world is looking for you. Every camera, on every street farm, Oh, police the country and worldwide. We will We will destroy you only a matter of time this is bob barbis of the raptor news network Just 주주, i interrupt this broadcast to bring you breaking news the terrorist organization responsible for the recent attacks has been located and is being stormed by SWAT teams no. as I speak. Two of the terrorists identified in these images in the kitchen right. bastards. The third terrorist has been cornered in another part of the city in a separate police raid. Rest assured those responsible will be brought to justice at any moment. Dead <목소리> 어떻게 된게오 야, 를 시작하자마자 버스 야, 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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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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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있네? 어. 어허! 필요 없다! 마인보드인데? 어이씨, 뭐야, 아직 안 들어가. 마인보드 괜히 있다. 하나 더 있네? 또 해야돼? 하나 더 해야되네 DMC가 그동안 데빌 메이 크라이 아이고 시리즈랑은 약간 다른게 데빌 메이 크라이 시리즈 자체가 좀 그로테스크하고 뭐랄까 캐슬베니아 같은 느낌을 많이 줬었는데 물론 시리즈가 거뜨되면서 약간 개그코드가 많이 들어갔는데 이 DMC는 아예 그... 비주얼 자체가좀 많이 달라요 좀 많이 영해졌다고할까 아유... 야니클좋클니다좋 해주고 안습니왔다 어우 야진짜습니다좋습집다해서 어우씨, 손으로 어보죠 그렇지. 이번에 끝낼 수 있나? 이게 데미 훨씬 많이 들어가네. 이번에 끝내자. 그렇지. 네, 예전이 좀더 좋아요. 지금 거는 조금 유치해. 이 주인공도 좀 너무 허세가 넘치고. 같은 단테인데도 좀 전에 흰머리 단테가 주인공이 시절이 좀더 마음에 듭니다. 뭐 이게 별로랄 건 아니에요. 게임 자체도 뭐 충분히 즐길만 하고 예전에 비해서 좀 난이도가 낮아서 그렇지. 부메랑 나왔네. 저런 게왜뜬금 없이 나오는 거지? 저는, 데빌메이크라이 1만 해보고, 플레이스테이션 2 때. 그 이후에는 못 즐겼다가, DMC 4편이 스팀에 있긴 한데, 뭐, 이걸, 어떻게, 하게 됐네요. 원래 데메크는, 주인공 비컷에 보는 거아닌가 아, 근데, 얘는 약간, 중학생 같은, 어, 중2병이 좀 보이고, 전에, 흰머리, 단테는, 좀, 좀 약간 허세가 다르죠. 정말 허세 부리지만 할때 허세가 오우, 더블에 받았다. 그런 느낌이 나지. 업그레이드 세개 받았네. 레드 오브는 쥐뿔도 안 주면서, 이거 다 올릴 수 있겠다. 하나씩 다 올릴까? 데모니베이드. 어중간한 거할 거면 은안 하는 게 난데. 데모니베이드 쓸 일이 있을까? 이제 이 부메랑도 나왔습니다. LTB야, 키가 너무 근데 너무 공격키가 너무 많아요. 이 DMC는 뭐다쓸수 있는데 손이 헷갈려. 그러긴 데빌 메이크라이3편이가 4편에서는 막 날아오는 미사일도 타고 막이러던데 웃긴 짤방 많더라고요 얘는코믹이좀 빠졌어. 그러게. I 다쫄밥이네어 바꿔라. L, T, B, L, T, Y 범위 공격에 특화어 특파... 그리고 애들을 모으네? 일단 게임 장점은 화려하니까 그런 재미가 또 있지 않겠습니까? 화려한 게임이 좋잖아 새로운 몬스터가 나타났네. 배가 약점이겠죠. 도살자, 근데 배에 반사 안 해. 약점이 있을 텐데. 약점이 뭐냐 피해주고 어휴 야 잡기가 내네 잡기가 어우 오쎄쎄 쎄! 쎄, 쎄. 도메랑이 별로 딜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헛빵 하나 얘네 쓰니까 다 튕겨 나오네요. 도메랑 미션이면서 도메랑을 헛빵 내고 있네. 어우 오 클럽 보였다. 저 분명히 배가 약점 맞아요. 오이 박스! 이런 쫄몹 상대할 땐 좋네. 한 무기가 6개, 7개는 되는 것 같아요. Honey, you're corner, it's coggle. Damn it. they are breaking in from limo too. LTY를 원리하면 덩굴을 향해 던진다.